네, 안녕하세요. 국일제지 주주분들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자, 국일제지 오늘까지 3일 연속 상한가 가는 움직임 나오나 했는데 주가 밀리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서 주주분들 고민들 많으시죠? 주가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 때문에 매도 버튼에 자꾸 손이 갈 거예요. 그런데 김과장 말씀드립니다. 아직 국일제지는 추가 상승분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매도할 타점 아니다. 그러면은 신규로 진입을 해도 되는 자리냐? 지금 신규 진입 매수 타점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매수도 안 되고 매도도 안 된다. 그럼 어쩌라는 거냐 하실 텐데, 자, 지금부터 국일제지 김과장이 어떤 식으로 대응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지 좋은 정보, 중요한 내용 영상에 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국일제지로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 선물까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국일제지 오늘 이 자리 어떤 일이 있었냐? 자, 26%까지 상승하는 구간 보게 되면은 분봉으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죠. 자, 주가 장 시작하고 밀리는 모습 보이다가 다시 상승이 나왔죠. 1시간 사이에 26%까지 급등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주가 하락하면서 자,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2시 기준으로 주가 거래량과 함께 다시 900원 구간 돌파하는 움직임 나왔습니다. 자, 그 말은 지금 815원 이 자리 바닥권을 다시 다지는 움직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주가 하락할 이유 있었다? 그러면은 이미 이 자리 815원 자리 깨지고 이탈하는 움직임 나왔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자리 돌파 시도 거래량 동반하면서 다시 한번 매집 일어나가면서 지금 이 구간 물량 확보하는 움직임 보여지죠. 그 말은 단순히 거래 정지가 풀리고, 자, 시세 분출 이제 본격적으로 과거 물량 들어오는 차익 실현 물량 나오지만 아직 세력들 떠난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지금 구간 매집에 들어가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국일제지 아직 세력들 안 떠났다. 김과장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 자, 오늘 눌림목 발생하는데 거래량 얼마죠? 1억 3천 주 정도 거래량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분출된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자, 국일제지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죠. 24년도 2월 2일 이 공시를 보게 되면은 유상증자 결정했다 내용 공시가 올랐습니다. 거래정지 기간 중에 유상증자를 했다는 거예요. 이 유상증자 누가 참여를 한다는 거예요. 자, 10억 주를 100원에 발행하는데 그러면 100억이죠. 100억을 거래정지 기간에 누가 국일제지에 투자를 하냐는 거예요. 그 말은 세력들 지금 100원에 100억 원어치 100억 주를 매집을 이미 끝내놓은 상태라는 거죠. 오늘 거래량 얼마라 그랬죠? 1억 3천 주 발생을 했어요. 아직 10억 주에 대해 얼마 분출이 이뤄지지 않았을 거예요. 8배, 100원에서 지금 800원, 8배 수익을 보고 있지만, 자, 1억 주 온전히 세력들이 던졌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점점 순차적으로 던지고 고점에서 조정 구간 차익 실현하면서 개인들한테 물량 넘길 텐데 아직 그런 구간 접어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10억 주 말도 안 되는 물량이에요. 국일제지가 지금 11억 주가 발행이 됐는데, 자, 10억 주가 100원에 발행된 유상증자라는 거예요. 그 말은 여기 지금 세력들 못해도 지금 8배 수익이지만 서서히 이제 분출하면서 이 물량 털어내면서 빠져나가는 움직임 만들 건데, 단기적인 이런 3일 만에 빠져나가지 못한다. 왜? 한 번에 10억 주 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누가 받아줘야 물량 주가 올리면서 안전하게 넘길 텐데, 여기서 10억 주 던지다 주가 다시 하락하면서 거래 정지할 텐데, 그렇다는 건 100억 원 돈을 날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세력들 지금 구간 다시 한번 개인들 들어오는 움직임 만들어주는 숨통을 트여주는 구간 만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보유하신 분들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말씀합니다. 자, 국일제지 지금 10억 주 어디서부터 세력들 이제 물량 던지냐. 자, 차트 조금 길게 보면은 3,750원 찍고 주가 하락하는 구간에 사람들 물타기했어도 평단 1,000원까지 내리질 못해요. 자, 2,400원에서 3,000원 매물대에 물려있던 사람들 물타기한 과거 물량들 몰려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1,000원에서 1,200원 구간 하락 구간에 매수하고 물타기 했던 사람들 물량대에 몰려있는 겁니다. 자, 1차 시세 분출 1,100원까지는 우리 상승할 수 있다. 김과장 판단을 합니다. 왜? 저항 라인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 구간에 있던 사람들 결국 거래정지 이후 내가 국일제지 던져야 된다. 차익 실현 구간이 접어들기 때문에 거래량 상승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미 400원부터 주가 1,000원까지 2배 올랐죠. 그 말은 자, 뭐가 일어나죠? 개인들 본격적으로 여기서 주가 눌리는 움직임 보여준다. 그러면 추격 매수 들어올 거예요. 그 말은 세력들도 과거 물량과 함께 휩쓸려서 물량, 거래량 폭발하면서 물량 서서히 비중 축소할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눌림목 발생해서 공포감에 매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 1,100원까지 보면서 순차적으로 매도 타점 잡아가는 구간으로 보시면 된다. 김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자, 국일제지 김과장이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믿지를 않으시죠? 자, 거래정지 이후에 움직임 어떤 식으로 다른 종목들 나왔냐 보게 되면은, 자, 무슨 종목이죠? DXVX. 자, 거래정지 이후에 국일제지와 다르게 좀 하락 구간 접어들었습니다. 그 뒤에 다시 주가 상승하는 모습 돌려서 나오는 모습 보여줬죠. 그런데 자, 이 구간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구간 보게 되면은 어디냐? 자, 과거 저항 라인이에요. 과거 저항 라인을 찍고 주가 흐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금 이 DXVX, 자, 10억 주라는 유상증자 하지는 않고 주가 흐르는 모습 보여줬지만 과거 어디까지 올랐다? 저항 라인까지는 한번 돌파 시도 나온 뒤에 주가 흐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국일제지도 분명 과거 물려있는 물량 많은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 라인 돌파 시도 나오고 그 위 1,500원까지는 시세 분출 구간으로 우리가 봐도 되기 때문에, 자, 지금 구간 매수를 하셨다고 매도 걱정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이런 세력 움직임 쫓아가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김과장.
그렇지만 자, 이런 불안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분명 눌림목 발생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눌림목 발생했다 덜컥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자, 외국인 흐름과 자, 전체적인 거래량 체크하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다시 하락을 할 겁니다. 오늘 거래량 분명 분출이 있었지만 이제 주가 하락하면서 서서히 거래량 말라가고 다시 반등 나오는 시점이 나올 거라 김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반등 나오는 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지, 주가 지금 연일 하락하는 구간 조정이 발생했다. 지금 하락 구간에 매수를 안 하면 수익 놓친다. 어디까지? 1,500원까지 두 배 수익 볼 수 있는 구간 놓친다는 추격 매수 심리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 조정 나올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분들 저 김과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타점 안내 받으시라 말씀을 드리죠. 단순히 이런 불안한 자리에서 혼자 매매하셨다가 공포감에 매도하고 추격 매수 진행하고 다시 공포감에 매도하는 악순환 발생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반등 나올 자리 개인들이 핸드폰 보고 체크하기 어렵습니다. 구독자방 김과장 위에 번호로 010-4903-4619로 국일 두 글자 남겨주셔서 입장하셔서, 자, 눌림목 발생하고 반등 나오는 시점에 외국인 수급과 개인들 흐름 거래량 체크한 뒤 이 자리 매수 타점이다 김과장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매수한 뒤에 고점 1,500원, 1,100원 사이 변동성 생길 수 있는 구간에서 우리 순차적으로 고점에서 차익 실현 후 세력들 빠져나오기 전에 안전한 자리에서 전체 물량 매도하고 빠져나오자 말씀을 드립니다. 혼자 이런 불안 자리에서 어설프게 대응하셔서 공포감에 매도하는 손해보는 구간 접어드시지 마시고 김과장 매수매도 타점 안내 받으시면서 국일제지 대응하시면서 우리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위에 번호 010-4903-4619로 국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문자 확인 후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 분명 추가 상승분 굉장히 많은 종목 맞아요. 1,100원에서 우리 1,500원까지 두 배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 맞습니다. 그렇지만 무턱대고 매수할 자리 아닙니다. 김과장 도움 필요한 자리 맞기 때문에 지금 매수 고민하시거나 혹시 매매를 하신 과거 물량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김과장 도움 받으시면서 국일제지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국일제지 김과장과 함께 세력들 움직임 빠져나가는 움직임 체크하면서 수익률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선물 대폭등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종목 김과장이 공개를 할 겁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죠? AI 관련 종목들 뜨거운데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 관련 종목 다들 5배 이상 오른 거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종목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AI라는 큰 테마에서 시장이 움직일 텐데 그 중에서도 원전, 로봇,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크게 움직일 겁니다. AI라는 큰 테마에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건데 여기서 핵심은 AI 대장주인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앞으로도 연이은 상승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주 지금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지만 이 종목 김 과장이 준비한 히든 종목 아직 시장에서 엔비디아 관련주이지만 관심을 상승을 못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실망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 세력들이 매집해서 이제 상승 준비를 끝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김 과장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 얼마나 상승이 나오길래 대폭등 이렇게 김 과장 이야기할 수 있냐. 자, 차트 한번 보고 갈게요. 인벤티지랩 이 종목 보게 되면은 상승 구간에 세력들이 상승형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올라가면서도 종목 매집을 하고 그 뒤 하락 구간에 저항 라인을 지지 구간 만들면서 다시 한번 하락세 만들면서 하락형 패턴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 1차, 2차 매집에 나섰습니다. 그 뒤에 이 종목 어떤 움직임 보이냐? 자, 한번 보게 되면은 동일 종목 움직임 저점에서 마지막 물량 매집을 한 뒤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시점 맞춰서 가파른 상승세 나왔습니다. 하락한 후 매집 완료 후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나왔어요. 상승 구간에 매집을 하고 고점에서부터 하락 구간 만들면서 중간중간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거래량 폭발하고 다시 한번 하락 구간 매집을 했다. 그 뒤에 이 종목도 동일한 움직임 보입니다. 자, 보게 되면 저점에서 횡보하는 구간 매집이 끝난 순간 이것도 가파른 상승세 나왔죠. 이 종목 자체도 하락에서 7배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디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가파른 상승세 나왔다. 그만큼 지금 김 과장이 앞에서 말씀드린 이 종목 움직임을 보면은 동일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과거에 상승 구간 매집이 끝내놓은 상태고 하락 구간에서도 거래량 동반하면서 지금 매집한 움직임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바닥권 횡보를 하면서 재매집, 마지막으로 이제 매집을 하고 장기 이평선 되돌려 상승 구간으로 돌려놓은 뒤에 전고점 돌파한 뒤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런데 여기에 엔비디아 관련주라는 왕관을 쓰고 세력들이 매집한 뒤 기사화 내면은 탄력 더 큰 상승 나오겠죠. 상승 시 지금 김 과장 200% 예상을 하지만 엔비디아 기사와 함께 AI 이런 이슈가 접목이 된다. 그러면 200%가 아닌 못해도 7배에서 10배까지 큰 수익률 낼 수 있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표 히든주 종목 오늘 김 과장이 준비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려도 김 과장 네가 뭘 알아, 이게 무슨 상승이 나와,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저 김과장도 그래요. 내 돈이 걸리는데 이 종목 어떻게 덜컥 매수를 합니까? 그래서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오르는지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종목 안내 받으시고 매수하실 분들은 위에 김과장 번호 보이시죠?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타점 안내해드리고 종목 오르는지 보실 분들은 관심 종목 두시고 AI와 엔비디아 기사화 되면서 어떤 상승 나오는지 직접 확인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종목 분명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 상승 패턴과 하락 패턴 매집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재매집 진행 후에 가파른 상승, 장기 이평선 돌리면서 폭등 나올 겁니다. 이 종목 늦기 전에 매수하셔서 큰 수익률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안내 받으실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위에 김과장 번호 010-4903-4619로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 바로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과장과 함께 이 종목 큰 수익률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